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 조기 대선 가능성을 언급하며 이재명 대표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후보는 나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다. 그는 라디오 인터뷰에서 중도 확장성과 도덕성이 자신만의 강점이라고 강조하며 자신이 여당 후보 중 가장 경쟁력 있다고 밝혔다. 특히 지난 1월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해 20대와 30대에서 이재명 대표를 앞섰다는 점을 들며 중도표를 더 많이 끌어올 수 있는 후보가 결국 이긴다고 말했다. 한동훈 전 대표의 침묵에 대해선 상황이 정리된 후 입장을 밝히려는 전략으로 보인다며 반대로 자신은 지금이야말로 정치인의 메시지가 필요한 시기라고 주장했다. 탄핵 심판을 앞두고는 헌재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며 윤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모두 결과에 승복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했다. 특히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발생했던 유혈 충돌을 언급하며 이번에도 정치 지도자들의 통합 메시지가 중요하다고 강조했다. 이재명 대표가 승복은 윤석열이 할 일이라고 한 발언에 대해선 이해할 수 없고 입장을 자주 바꾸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비판했다. 끝으로 그는 국론 분열을 막기 위해선 개헌을 포함한 정치 시스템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시대교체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다.